빵일걸?
노래방 아님.
여기
바로 앞에 아니야. 너 반대 2층이야? 실화야?
Your drone has found a bomb.
Spawn 바꿔서.
여기를 가네. 어, 소음기.
에코, 에코.
에코 있나 보네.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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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아, 에코 왜 이렇게 안 지켜?
Spawn 바꿔, spawn.
알았어.
그 폰을 바꾸리.
10 seconds to insertion.
알바이 저 분신은 내가 없애드림.
5 seconds.
곤란해. 봐봐. 캐슬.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클레이머가 있나 다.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스폰킬 조심.
클모이스.
Spawn kill 없어.
캐슬 용기둥 쪽.
써마님 일로와, 써마님 일로와, 어디가, 써마님 일로와. 써마님 입 뚫어, 200 뚫어, 200 뚫어줘.
응,
뭐 이거, 안 뚫렸네. 뚫어줘, 씨.
내가 뚫게, 내가 뚫게. 기다, 기다.
오케이, 오케이.
저 앞에 플라즈마 세워놨다.
아, 뭐야, 씨.
하나 뽑았어.
여기 드론 걸려주라, 너가.
창문 앞에 플라즈마 더 뿌리, 이거 더
제가 굴려드려 기다려주세요.
뽑았어. 내 앞에 개피.
야, 앞에 플라즈마 있어.
아!
Someone exposed you.
플라즈마랑 말해.
플라즈마 없었어, 없었어. 두 개 없었어.
You have dropped the
여기, 여기.
어, 얘, 아, 누가 이거.
아, 또 쐈어!
이 앞창에 있었다.
You have been exposed.
플라즈마니까, 진짜. <laughs>
마지막 플라즈마 어떻게 쏘지?
오른쪽 아래. 서마님 오른쪽 아래. 아!
잡았어. 끝났어, 끝났어. 플라즈마 다 없어, 없어.
아, 쏘리, 쏘리.
플라즈마 없어.
거점 안에 하나 더 있음.
이제 쏴도 돼요.
A, A, 아, 거기 smoke. 다시 쏴요.
아, 뭐야.
들어가. 오른쪽, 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봐, 오른쪽 봐, 오른쪽 봐. Smoke 쬐다.
Nice, nice.
자, 막 싸워도 돼, 이제. 막 싸워도 돼.
거기다, 거기다. 칼질 가자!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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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설해, 설해, 설해. 설하지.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어우.
에코인데?
The defuser is now secured.
조졌다. 조졌어.
에코 두 움직인다. 설대적으로 좋은가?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이야, 고였다.
조심하셈. 알 수도 있어. 드론 보고 오면 알 수도 있어. 드론 본다.
응? 그럼 뭐가 지나갔다.
왔다. 2층 왔어. 이제 설대 쪽. 뚱땡이 도와다니.
와, 저기
어, nice.
Op 4 eliminated.
안 죽겠지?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뚱땡이 도와다니.
봤지만 늦었어.
근데 저렇게 하니까 소리가 좀 안 들리네. 부시는 소리가.
그러게.
뭐 찍 하는 소리들.
근데 소리가 좀 커졌으면 좋겠어.
퍽.
이게 옛날처럼 쿵 이런 거 있어야 되는데.
옛날에 재밌었지 저거 탁 탁 치는 게.
<laughs>
쳐가 다 배웠고 탁 탁 하면.
<laughs>
버스 타려고 계속 누구만 하네. 버스 캠만 하네.
누 필요 없어 저거 솔직히.
뭐해. 스페이까지는 끝나는데.
<laughs> 어차피 부상당해도 어차피 뒤지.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그니까. 쓸모가 없어.
아, 빨리 모아가지고 그거 해야겠다. 어, 뭐야, 이거.
Op 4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아, 뭐야. 나 왜 방패야. 아, 이런 쌍.
작업할 때 조심해요.
러시나 조심하.
내가 막아줘.
여, 어디까지 막아요?
하나만. 어디?
내가 할래. 여긴 어디?
여기는
여기 막아?
10 seconds.
내가 한데 일까지 저거 보여드릴까요?
여긴 어디냐고?
5 seconds left.
마천루.
<laughs>
엿먹어, 새끼야.
<laughs>
Op 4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여기 러쉬 조심.
오, 저 카칸 쏠 뻔.
충수 있으신 분.
동수 없음 수 없으니까 나를 믿어달라.
음.
뭐야?
요 아래 뭐 보였는데.
헌재방, 헌재 막어. 칸델라, 칸델라. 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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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하나 컷.
그 미라님 조심하세요. 아래 뭐 보였어.
아, 이게 죽네.
이거 뚫렸다. 연막.
Enemy drone is moving into position for scan.
글라즈 컷.
요 앞에 하나, 요 앞에 하나.
기생방 써마?
어, 살리러 왔다.
누구세요?
오, 용기등, 용기등, 용마디 쪽.
아, 앉아있어.
창문 쪽으로 갔어.
Op 4, last operator standing.
개꿀임? 요, 점프, 점프, 유후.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Op 4 eliminated.
레이즈?
Mission successful.
아, 봤는데 반응이 너무 느려, 나.
솔직히 저 미라 자리 개꿀인 듯.
아니, 아래 하나 보여서 C4 던졌는데.
아, 없던데요? <laughs> 미라 창문을 보는데, 예, 없어.
아, 그래요? 아, 뭐 본 거지?
그래서 그거 용머리 그 글라즈 잡고 바로 점프해서 밑으로 내려가 봤는데 없어.
어,
한 영어 본 거야.
C4 낭비 안 했으면 돼.
우리 뭐가 없다, 우리 뭐가 없다.
뭐가 없다. <laughs> 또 똑같은 조합이네. <laughs>
아, 뭐, 꿀리지 않는 좋아.
쉽게 힘들게 뚫을 바에 쉽게 뚫는 게 뭐다.
We need to locate a bomb.
얘가 어디 아니?
철조망 까는 소리가 위에서 아마 똑같아.
노래방이.
Same, same, same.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노래방.
에코 있어, 또 에코.
씨,
Drone has located a bomb.
아, 이거 옛날에 점수 주는 거 개꿀이었는데. 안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탈락아!
에코, 오.
오케이. 살았어.
공용 직접.
방금 1초 멈췄음.
10 seconds to go.
백한줄.
이래서 이제 1등이랑 꼴등도 예전처럼 차이는.
5 seconds before insertion.
에코 반대 건물에 있을 것 같은데.
The defuser is now secured.
에코 이상해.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특히 로밍이야, 로머.
제 반대 건물에서 드론만 봐.
location and defuse it.
그러니까. 잡으러 갈래, 그냥 우리가?
뭐, 그래도 되긴 한데.
가서 클레이모로 죽여야겠다.
화장실, 화장실.
굳이 안 잡아가지고.
고!
여기 뚫을게요.
여기 미라. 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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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
미라 있어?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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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 컷.
미라 창문 온. <laughs>
잘한다.
비질 어디 있었는데?
Bomb initiated.
아!
Protect the defuser.
아, sorry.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에코 반대 건, 오케이.
어, 깜짝아, 뭐야?
Op 4 eliminated.
깜짝아.
아, sorry, sorry, sorry.
나 반속 왜 이렇게 느려?
<laughs>
서로 눈 마주치고 고민한 거임.
아, kill 뺏겼어.
여기는 뭐다? 캐슬이 있어요. 미라 할까? 아,
아, 하고 싶다, 미라.
미라를 어떻게 깔아야 할지 고민이 된다. 지금.
해냈다. 해냈어. 미라가 해냈어.
뭐임?
누구세요? 컷.
똑똑똑.
누구죠?
똑똑.
부모님 아님? 뭐야?
그만 안 받아. 나가.
Secure the bomb.
KNET.
어, 아, 누구더라? 알았.
아, 벽강화사. 와, 여기 빠르네. <laughs> 벽강화.
<laughs>
빨리 벽강화사. 벽강화 해야지 대가리 안 터져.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밴딧 전지도 필요한 곳 어디?
드론이 돌아다니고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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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강화 안 됐어.
나 강화 없어.
10 seconds remaining.
저 강화 하나 남음. 핑.
Down to 5 seconds.
강화 어디?
여기,
Op 4 has located
여기, 여기.
여기, 여기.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두 개 필요한데.
응?
이게 필요한데?
두 개가 없다고요? 남을 텐데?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마에스트로가 안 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공사 가능? 아, 없구나, 우리 미라가.
여기 조심.
글라즈 있다.
여기 1층. 반대쪽 1층. 방패병.
글라즈, 글라즈, 글라즈. 가지마, 글라즈 있다. 와, 글라즈 미친.
야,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왜 못 만져지던데?
얘들아, 글라즈 있어. 조심.
아, DPG 여기 있어. 끝났어. 게임 끝났어. 지켜, 여기 지켜. 여기 지켜. 캐슬 다 가져와. 아, 됐어.
요쪽 캠 봐줄 수 있으면 봐주세요.
얘 들어왔다, 얘 들어왔다. 글라즈랑 소마 들어와 있어. 조심.
써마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예비, 예비, 예비.
Wow!
예비 컷.
오오오.
아, 나 글라즈랑 두피하다.
아, <laughs> 여기 디퓨저 뭐야 이거.
글라즈, 글라즈.
ADS 안 남죠. 아, 연막 제거해야 돼.
아, ADS 저거 다 버리고 왔어. 저기 AB 쪽에 하고 창문 쪽으로.
이렇게.
내가 강세였으면 다 들고 왔어.
아, 이게 죽네.
못사각.
조피아 반피.
못사각인.
에이, 설마.
디퓨저 먹기치기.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라스트 글라즈.
왜 캠 너무 헷갈린다.
아.
왔다. 앞에. 앞에 있어.
도시,
앞에 옆에 바로 있음. <laughs>
도시 나가봐, 도시 나가봐.
오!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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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디 어디 가네.
Nice.
Friendlies victorious.
뭐냐?
Hostiles eliminated.
아, 블리츠 존나 웃기네. 근데.
예.
아, 내 쪽이 뚝 떨어져가지고, 씨, 놀래가지고, 카닥, 착.
여기.